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제롱입니다. 오늘은 제가 지난주에 새로운 또봇 XYZ 리뷰를 했었잖아요. 여러분들 댓글들을 하나하나 보는데 와, 뭐 이게 또봇의 추억을 갖고 계신 분들이 굉장히 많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이번에 제가 예전에 이제 건담홀릭 처음 시작할 때쯤 모았었던 또봇들, 과거 또봇들이죠. 과거 또봇들을 변형을 하는 시간을 가져볼까 합니다. 가지고 있는 것들을 일단은 제가 갖고 있던 것들은 다 꺼냈어요. 일단 모든 또봇이 다 있는 건 아닙니다. 그치만 이제 주요 name들은 웬만하면 다 갖고 있으니까 한번 쭉 변형을 해보도록 합시다. 먼저 또봇 X. 이 또봇 초창기의 가장 큰 특징이라면 이겁니다. 또키. 변형을 위해서는 이 또키를 집어넣고 키 돌리듯이 이렇게 돌려준다. 그러면 변형이 시작된다. 인데 어떻게 보면 스타터죠. 키라는 점에서도 이제 시동키라고 생각하면 굉장히 또 센스 있는 포인트가 아니었나 생각을 해봐요. 다만 또봇의 첫 모델들은 변형 난이도가 무지막지 어렵다라는 말들이 굉장히 많았어요. 그래서 오늘 그랬나라는 생각을 갖고 한번 해보도록 합시다. 그러면은 또봇 X transformation 하고 열면은 <laughs> 여기 좌우가 살짝 이렇게 벌어지게 돼요. 어떤 식이냐면은 또키의 기본은 락을 푸는 겁니다. 보면 여기 바닥에 하나 튀어나오잖아요. 얘를 비틀면서 좌우를 벌려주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락을 푸는 거라고 생각을 하면 됩니다. 기본 개념은 이렇게 락을 풀었으면은 이제 키는 필요가 없다는 거 변형을 해보도록 하죠.
자, 이렇게 또봇 X 완성했습니다. 일단은 관절 부분이 되게 많아요. 만져보니까, 오래간만에 만져보니까 느낀 거지만 무릎이라든가 이런 데 관절이 되게 많아가지고 확실히 각도 잡기라든가 이런 게 좀 난해할 수는 있었겠다라는 생각이 들긴 합니다. 근데 변형 자체는 그냥 약간 오래간만에 해보니까 접혀있던 거 편 게 단데? 막 요런 느낌이거든요. 정작 해보니까 오래간만에. 아마 로봇 좋아하시는 분들은 지금 와서 다시 만져보시면은 어렵지 않게 변형하실 수 있을지도? 자, 다음은 또봇 Y입니다. 근데 아쉬운 게 있다면은 제가 오리지널 파란 색깔 또봇 Y가 없이 이 스페셜 에디션인 실버밖에 없어요. 그래도 Y는 Y니까 한번 해봐야겠죠. 그러면은 또봇 Y Transformation! 제가 오래간만에 만지면서 느낀 게 있다면은, 아, 이게 한때 되게 어렵다라고 이제 이야기 나올 만했던 게 있구나라고 생각을 했던 게 요런 고정 핀들이에요. 고정 핀들. 얘 팔도 지금 요걸로 고정되어 있는 핀이거든요, 저게. 그러니까 이런 고정 핀 같은 게 되게 많아요. 락기구가 되게 많아요. 지금 문만 하더라도 보통 그냥 우리가 문을 연다 그러면 그냥 열면 열리겠지가 아니에요. 얘는 그게 아니라 요렇게 안쪽에 교차로 해가지고 고정 핀들이 따로 있어요. 그래가지고 이게 직관적이지 않았던 거죠. 딱 보자마자 아, 그냥 열리겠네? 안 열렸던 거죠. 더군다나 이제 변형을 하는 데 있어서 요런데 앞유리 같은 경우도 여기에 고정 락기구가 있어요. 보면은 여기 고리가 따로 있잖아요. 이게 그냥 힘으로는 안 풀리거든요. 여기서 매뉴얼에서는 보면은 그냥 이걸 벌리면 된다고 되어 있는데 힘 줘서 벌린다고 벌릴 게 아니었던 거예요. 그래가지고 살짝 요령을 줘야 됐던 거죠. 자, 이렇게 또봇 Y도 완성을 했습니다. 다음은 또봇 Z! 또봇 Z는 또키가 좀 특이했었어요. 바로 손목시계였죠. 실제 시계 기능을 하고 있는 건 아니었고 찍찍이를 통해서 이렇게 되어 있었고, 이렇게 앞에 유리가 열리기도 하고, 그리고 또키는 짠! 요거 멋있었어요. <laughs> 자, 그럼 또봇 Z도 Transformation! Z도 꽤나 복잡했던 것 같은데 아무튼 <laughs> 이런 식으로 전체적으로 벌려주는 게 포인트였습니다.
또봇 Z의 완성! 멋집니다. 예, 일단은 또봇 Z를 이렇게 빨간색이라서 그런가 눈에 잘 들어와서 제가 또 좋아했던 기억이 나네요. 자, 세대의 대표 또봇들이 완성이 됐고요. 이 세대가 합체하는 트라이탄도 만들어 보도록 합시다. 제가 가지고 있는 트라이탄 같은 경우는 이제 말하는 트라이탄 쉴드온이어서 유닛이 하나 들어있어요.
저는 트라이탄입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저는 트라이탄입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명령에 따르겠습니다. 그럼 변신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변신해 보도록 합시다. 일단 또봇 Z! 빨간색이 아니라 파란색으로 바뀌죠? 쉴드온이 되면서. 요게 좀 기믹이 아예 합체용으로 따로 나온 거다 보니까 아예 달라요.
이렇게 하고 열고 당겨서 열었다. 머리 꺼내고 전에도 준 거지만 상태 끝. 칼, 오케이, 칼 좌우를 갈라서 들어주고 돌려주고 이렇게 된 다음에 이렇게 하고 돌려서 손, 됐다. 칼, 이렇게 다리. 처음 봤을 때 느꼈지만 쪼개는 건 참. 그치, 그치. 오케이. 뒤에 마무리로 머리 뒤에 끼워주면 건데 점업 완전 내린 뒤에 하는 거구나.
말하는 트라이탄 쉴드온 완성! 이 정도는 문제없습니다. 어우, 오랜만에 듣는 소리네요. 색깔은 다르긴 하지만 이 유닛을 떼어내고 등을 펼치면은 일반 트라이탄 형태도 만들 수가 있었다. 그리고 금색으로 코팅된 제트건도 들어있었죠. 이런 식으로 무장으로 들려줄 수도 있었습니다. 아우. 다음은 에볼루션 X 그리고 에볼루션 X 실드온입니다. 둘이 같이 어차피 똑같으니까 보여드리려고 해요. 그런데 이제 에볼루션 X 실드온에는 이 트레일러가 하나 달려있는데 얘는 이제 말하는 X입니다. 예, 보이스 유닛이에요. 누르면
또봇 X 임무 완료.
이런 식으로 말을 해줍니다. 다양한 음성들이 들어있었어요.
또봇 X 변신 시작.
자, 그러면은 이 상태에서 또키도 또 이제 코팅된 금 색깔에 멋들어진 또키이기 때문에 변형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에볼루션 X Transformation! 에볼루션 때부터는 변형 자체가 굉장히 난이도가 쉬워집니다. 그래서 확실히 이전 그 오리지널 XYZ보다 굉장히 간단해졌어요.
그래서 이렇게 하고 펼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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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려서 머리.
자, 에볼루션 X 변형 완료! 원래 어깨를 이렇게 들어 올려야 되는데 오래돼서 그런가 이게 잘 안 움직이네요. 딸깍 하고 걸려줘야 되는데 이게 안 되네요, 이게. 자, 이번엔 실드온입니다. 변형이 굉장히 간단했기 때문에 호다닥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합시다. 그리고 실드온 같은 경우는 여기 LED 유닛이 하나 들어있어서 요걸 이용을 해서 등에, 머리에 맞춰서 이렇게 등에 끼워주면 등에 이렇게 백팩처럼 끼워주잖아요. 버튼을 누르면
뭔가 수상한 느낌이 든다.
이렇게 얼굴이 빛나는 LED gimmick 자체를 즐길 수 있었습니다. 다음은 에볼루션 Y! 이번에도 실드온이랑 같이 한번 해볼 건데요. 실드온은 역시 말하는 이 부스터 유닛이 들어가 있었습니다. 이런 식으로 누르면
난 또봇 Y야. 앞으로 친하게 지낸다.
와, 특유의 그 Y의
난 또봇 Y야. 앞으로 친하게 지낸다.
그 목소리가 들려옵니다. 예.
타이탄 폭풍!
이런 식으로 요 부스터 유닛 자체는 뒤에 이 rear wing parts랑 교체를 할 수가 있었어요. 예. 자, 그러면은 바로 변형을 시작을 해보도록 합시다. 에볼루션 Y는 이게 또키가 돌리는 형태가 아니라 눌러주는 거였어요. 눌러주면은 아래쪽이 이렇게 딱 소리 나면서 풀립니다. 그리고 Y도 확실히 전에 비해서 월등히 쉬워진 그런 난이도를 보여줬었거든요. 이렇게 해서 뒤에 들어주고
그리고 다리를 쭉쭉쭉 이렇게 해서 다리 돌리고 안 맞지? 팔을 잘 쳐서 몸통을 이렇게 돌리고.
짠! 에볼루션 Y의 완성입니다. 굉장히 간단해졌죠? <laughs> 이렇게 에볼루션 Y 둘의 완성입니다. 빠밤. 흰색이 굉장히 이쁘긴 하네요. 다음은 또봇 W입니다. 또봇 W는 완구가 독특하게도 이 독특하게 생긴 이 컬러, 이 시퍼런딩딩한 컬러, 이게 작중에는 anti-flame mode라 그래가지고 약간 그 소방용 그런 모드였거든요. 얘가 그냥 이게 또봇 W라고 나오고 얘는 또봇 W 쉴드온이라고 해서 나왔었어요. 근데 작중에는 이건 단 한 번밖에 안 나왔었고 이게 보라색이 주였단 말이에요. 근데 <laughs> 이게 완구도 왜 그랬을까 모르겠다. 그래도 또 쉴드온 같은 경우는 이제 말하는 유닛이 들어있어서
나는 또봇 W라고 한다, 한다, 한다.
그 또봇 W 특유의 말투와 함께 이렇게 음성을 들을 수가 있었습니다. 변형을 한번 해보도록 할까요? 그리고 또봇 W는 유일하게 날개가 달린 비행이 가능한 또 그런 또봇이기도 했죠. 또봇 W Transformation! 완구에도 재밌는 기믹이 많았어요. 그래가지고 이렇게 다리 좀 펴주고요. 그리고 다리 펼 때 이거 고정핀 또 있었다. 고정핀 여기. 요거 잘 보고 폈어야 돼요. 맞아요.
아, 맞다. 또봇 W 재밌었던 게 이게 연동 기믹이 하나 있어요. 버튼 액션이 하나 있었습니다. 요거 등짝에 요 중앙에 버튼 누르면은 날개가 촥. 이거 참 재밌었어요. 아, 이 DX 감성이지 막 이러면서 <laughs> 만졌던 기억이 나네요. 근데 이제 일반적으로는 이렇게 등을 접는 게 가능했는데 실드온 같은 경우는 이렇게 부스터를 접어서 등에다 장착을 해줄 수가 있었습니다. 몸통을 완전히 내리고, 자, 이렇게 해서 또봇 W의 완성! 자, 이렇게 안티플레임 모드까지 완성을 했는데 또봇 W에는 재밌는 기믹이 하나 있었습니다. 흉부가 이렇게 열리는 기믹인데 이 쉴드온에는 아무런 그림이 없는 반면에 이 안티플레임 여기에는 주인공 캐릭터들의 사진이 이렇게 들어가 있었어요. 이게 좀 재밌는 기믹이었다고 생각을 해요. 다음은 또봇 C! 또봇 C는 경찰차였죠. 예, 굉장히 이런 또봇도 나왔어? 막 이런 느낌이었. 처음 봤을 때는. 굉장히 좀 보기와는 다르게 생각보다 변형 난이도가 조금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때쯤부터였나요? 요거 이렇게 해서 안쪽에 자가발전으로 해서 사운드와 요 불이 들어오는 기믹이 있었죠. 자, 그럼 또봇 C transformation 이렇게 앞쪽을 열면서 시작입니다.
하고 팔을 켜주고 탁 해주고, 그리고
또봇 C 완성! 이게 로봇으로 될 때는 좀 빠르게 편하게 되거든요. 근데 이제 다시 경찰차로 돌아갈 때가 이게 조금 힘들었어요. 특히나 이 고관절의 요 골반 요 각도, 이 각도 맞추기라든가 이런 게 조금 난해한 부분이 있었어요. 이게 한두 번 하면서 익숙해져야 되는 부분이더라고요. 다음은 또봇 R! 또봇 R을 이제 소방차 컨셉이었죠. 그래서 또키가 요겁니다. 도끼였어요. 그래서 도끼를 안에 넣고 비틀면은 좌우가 벌어지면서 스타트입니다.
자, 또봇 R의 완성! 큼직큼직하게 자, 바바박 열리는 그런 느낌이 참 재밌는 친구였어요. 다음은 또봇 D! 또봇 D도 이제 앞쪽에다가 밀어주면, 또키를 밀어주면 좌우가 벌어지면서 변형 스타트! 살짝 이렇게 벌려준 다음에 이렇게 앞을 들어줍니다. 들 때 이 윗부분 핀 빼가지고 이렇게 위로 앞쪽 접고 다리 펴고 또봇 D 완성! 자, 이렇게 W, C, R, D까지 완성을 했으니 4대가 합체하는 쿼트란을 만들어 보도록 합시다. 자, 그럼 4대가 합체하는 쿼트란도 만들어 보도록 합시다. 일단 하체, 상체, 팔 일단 형태별로 먼저 만들어 주도록 하죠. 트라이탄 때보다도 훨씬 쉬워졌다라는 느낌을 받을 수가 있거든요. 변형 시퀀스 자체가 굉장히 간단간단해졌어요.
이렇게 해서.
4대 합체 쿼트란 완성! 아, 볼륨감 하나는 역시 끝내주는 것 같네요. 야, 다음은 또봇 제로입니다. 또봇 제로. 정비용 약간 트럭 형태죠. 그래서 요거는 크레인부터 먼저 빼줘야 나중에 편합니다. 또키는 수납 형태예요. 약간 스패너 그런 형태죠. 그래서 눌러서 이렇게 벌려주고 스타트!
또봇 제로 완성! 굉장히 이제 변형 자체는 심플하게 만들 수 있는 그런 형태의 또봇이었어요. 다음은 또봇 어드벤처 X! 또 한 번 강화된 또봇. 이번에는 또키가 굉장히 재밌게 생겼습니다. 도끼와 약간 이제 탐험이잖아요. 도끼와 삽이에요. 도끼 또는 삽의 앞부분을 뽑으면 또키가 됩니다. 이것도 굉장히 귀여운 기믹이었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뒤에서 이렇게 눌러주게 되면은 앞쪽에 락이 풀리면서 이렇게 좌우를 벌릴 수 있게 됩니다. 본격적으로 들어가기 전에 위에 있는 부품들을 먼저 떼어놓고 시작합시다. 일단은 이게 스프링 기믹이 많이 들어가가지고 어드벤처 X가 굉장히 전 재밌었어요. 이런 식으로 해주면은 스프링을 인해서 이렇게 튕겨져 나오는, 재밌죠? 가봅시다. 완성! 어드벤처 X! 확실히 변형이 굉장히 가벼워졌다? 예, 이제 편해졌다? 이렇게 표현을 할 수 있을 것 같네요. 이번엔 어드벤처 Y! 헬기 형태. 쭉 자동차였는데 이번엔 헬기가 됐습니다. 특히나 이 헬리콥터 기믹 자체는 프로펠러 쪽이 이렇게 버튼을 누르는 걸로 회전시키는 기믹이 들어가 있어요. 요거는 참 재밌었습니다. 실제로 밑에 손을 넣고 있으면은 시원해요. 약간의 바람이 나옵니다. 자, 그러면은 변형을 시작해 보도록 할까요? 시작하기 전에 먼저 해야 되는 게 프로펠러 유닛 떼어내기, 하부 떼어내기. 이러고서 또키를 가지고 와서 또키가 키홀더예요. 재밌습니다. 그래서 어드벤처 Y transformation! 빠밤! 어드벤처 Y 완성! 확실히 변형이 앞에서 계속 만들던 것들보다 훨씬 더 간편해졌다? 좀 쉬워졌다? 그런 느낌이 드네요. 자, 마지막으로 어드벤처 Z! 뒤쪽에 또키를 집어넣고 좌우로 벌려서 스타트!
어드벤처 Z 완성! 자, 오늘은 이렇게 해서 제가 예전부터 보관을 했었던 이제 또봇 과거 또봇 시리즈의 변형들을 다 보여드렸습니다. 조금 빠진 애들이 좀 있긴 한데 그 당시에도 못 구했었어요. <laughs> 자, 그럼 오늘 여기서 마쳐보도록 하고요. 또봇 좋아했던 분들에게 좋은 추억이 됐으면 해서 영상을 만들게 됐는데 어떠셨는지요? 마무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즐거운 취미생활 되시고요. 가보겠습니다. 제롱이었어요. 여러분 안녕. 빠부시!